너무 더워요, 엄마. 어, 저 아빠도 너무 더워요.
어, 아빠 줘. 응. 응. Good afternoon.
돼요.
어?
체크인이요.
어, 체크인 해야지.
체크인. 체크인 안 해요?
체크인 지금 너가 가서 해, 채원아.
네?
너 영어 이제 할 줄 알잖아. 아까 체크아웃도 했잖아. 따라라란따.
와, 과일이다. 와, 와, 와.
Welcome fruit. 어, 여기 되게 시원하다, 근데.
와, 근데 진짜 귤이 조금이네. 귀엽다.
쪼꼬미, 쪼꼬미 귤이야?
어떻게 이렇게 귀엽지, 나 이거. 먹어야 돼.
여기는 이 층은 아니지?
이 층은 아니지만 아, 진짜 넓다.
응. 아, 넓고 아늑하지.
아빠 이거 보세요. 여기 특히 여기 여기가 진짜 좋아요.
어. 채원이 거기, 채원이 가면 거기 있자.
여기 놀이방이에요. 요, 놀이방.
놀이방이에요? 그러니까 커튼 한 번만 열어주세요, 가은아.
침대방. 침대. 와우.
Wow.
과일방.
Ocean view야, ocean view.
간식방. 간식방. 간식방.
표정이 왜 저래? <laughs> 기억하는 게 있나 봐. 곰돌이 옆에 놓고. 어, 언제까지 쓰는 거야, 가은아?
와, 멋지다. 어디서 배웠어, 가은아?
배운 거 아닌데?
그냥 가은이가 영상 보고 따라한 거야?
영상에 있던 거 따라한 건데.
와. 야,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오, 현무암이 있네. 왼쪽. 왼쪽 몰라? Left. Left. 응, 저기. 천아, 저기 그네 있다, 그네. 거기 말고 일단 여기, 천아, 일단 여기. 야, 앞으로 와. 잘했어. 가은아, 저기 가면 되겠지. <laughs> 바로 준비운동. 어, 할게. 어, 밀물이네, 밀물. 천아, 그 밀물이 불명해. 이쯤에 놓자, 천아, 이쯤에.
가은아, 물 따뜻해? 가은아, 엉덩이는 가지마. 엉덩이 넘게는 가지마. 어, 분소야, 분소.
어.
어, 이거 먹을 수도 있어.
정말요? 안 먹고 싶은데.
그래서 이렇게 자꾸 막 귀찮게 하면은, 막 귀찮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뭐, 오징어가 잉크, 먹물을 뿌리지?
네.
똑같은 거야. 이렇게 깜짝 놀라게 만드는 거야.
근데 오징어 먹으면 그게 아니에요?
그거 아니야. 먹을 수도 있잖아.
먹을 수 있잖아요.
어, 군소도,
맛은, 맛은 괜찮아요?
어, 군소도 맛은 별로 없는데 먹을 수는 있어.
먹을 수 있어요?
어, 근데 맛은 별로, 맛은 별로 없대.
다행이다. 먹어 죽어요?
어?
먹어 죽어요?
어, 달팽이처럼 이거 네 개야, 네 개.
달팽이처럼 이렇게 연체동물이에요, 연체동물.
튀어나온 게 네 개라고. 어, 연체동물.
얘도 연체동물이에요.
튀어나온 게 네 개지? 똑같이?
어, 근데 얼른 물속으로 보내줘야 할 것 같아.
바다의 달팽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얘도, 어, 이렇게 잘 안 죽어.
물렁물렁. 근데 얘는 왜 잘 안 죽어요?
나도 봐, 여기 봐봐. 이게, 여기는 기어가는 거야. 이게 달, 달팽이처럼.
얘는 저격해요, 얘는?
어?
저격. 화상이 왔어.
관찰해. 너무 만지지 말고 관찰해.
다들 달팽이 귀여워. 어떻게 여기 있는 거예요?
아빠가 잡았지.
저 여기 막 기어다니더라고요?
어, 기어다니더라. 아빠 발에 딱, 아빠 발에 뭔가 물컹한 게 있더라고.
어... 피어나봐요. 아빠, 여기 침대예요.
어. 전아, 거기 침대가 아니라 네 화장실이잖아.
<laughs> 침대예요.
<laughs>
더러운 침대.
더러운 침대, 더러운, 더러운 화장실이다.
여기는 여기는 화장실로 해요.
좋아요.
여기 화장실로 해요. 화장실.
이미 쌌잖아.
아니, 깊이 안 팠잖아요.
하지 마세요. 오줌 나와요.
아빠, 여, 아빠 여기서 자도 돼요?
안 돼요.
이거는 내 침대예요, 침대. 침대.
너 화장실이랑 침대를 구분 못해?
아, 이거 의자가요, 여기가.
어, 온다, 온다.
잘 구경하는 데예요. 잘 구경하는 데예요.
전아, 의자에 한번 앉아봐요. 아빠가 만들어준 의자에.
아, 근데 이거 엉덩이가 너무 빡빡한데?
어, 그래, 싫으면 앉지 마.
아, 안, 안 앉아요, 그냥.
알았어요.
앉아요.
네.
여기는 모래 이글랜다. 와!
<laughs> 어! 어!
오, 엄청나 커.
튼튼하지? 채원아.
해줄게요.
이게 아빠의 과학이라고.
짜잔! 아빠 이거 보세요.
어, 채원이가 높게 쌓았네? <laughs> 그거 무슨 의미야, 그거는?
이거요? 이거는 우리 모래성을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요, 나중에는. 그래서 이렇게 표시해두는 거예요.
아, 표시해두는 거구나.
짜잔! 이거 보세요.
튼튼하군.
저게 뭐지?
뭐 하는 거야?
아, 근데 온몸이 너무 간지러워서.
어디가, 어디가 간지럽다는 거야? 모기 물린대?
아니, 실제 여기, 여, 여기가 너무 가려워. 아, 으, 으. 약간 뭔가 너무 간지러워. 간지러워, 너무, 네, 너무. 아, 너무 간지러워!
고양이다, 고양이. 채원이 너 혼자 막 오면 어떡해.
아빠 너무, 너무 힘들어요.
채원이 배 안 고파?
저는,
배 안 고파요?
저는 오늘은 스테이크가 좀 먹고 싶어요.
스테이크 먹고 싶어요? 그럼 스테이크 집을 한번 찾아볼 거예요. 어, 저 그네 재밌겠다. 헉, 뭐야 저거. 회전목마. 회전목마 같은데?
저희도 좀 놀면 안 돼요?
어, 그니까. 가은 아빠 여기.
조금 놀면 안 돼요, 아빠?
그러니까 한번 타볼까? 순서를 기다리자 일단.
딱 일 분만 놀면 안 돼요, 일 분만.
일 분만 놀자.
We can come here up.
차라 가까이 가지 마세요. 위험해요.
와, 말 탄다, 말. 나 말 탄다, 언니.
<laughs> 재밌어? 더 밀어줄까? 많이 들어본 그거잖아, 그거. 야, 채니 맛이 어때? 채니 맛있어? 와, 진짜 잘 먹는다. 아니, 너는 치킨, 치킨 너겟 찍어 먹어봐, 소스에. 또 저런다. 어제처럼 또 이러네. 설마 오늘도 속이 안 좋다고 하진 않겠지. 차를 안 탔으니까.
언니, 이거 한 개만 먹으면 안 돼?
입맛이 없어 오늘 가나? <laughs> 예. 아, 예. Mie goreng.
And mie goreng ya.
Terima kasih.
Small plate.
어, two please. 이렇게 비싼 걸 먹다니. 아, 이렇게 비싼 물고기를 먹다니. 다 됐어? 가원아, 됐어? 가원 잘 가져가네.
엄청 깨끗하게 받아왔다.
깨끗하게 가져왔어.
샬롯. 이름이 생겼어.
Oh. That's sparkly shoes.
Yeah, it's shiny. It has shimmer.
What does that even mean? What does that even mean?
아빠가 세 시에 온다, 세 시. 응. 잘 놀고 있을 수 있어? 아빠한테 인사 좀 해봐. 맛있는 거 사올게. 가온이는 인사 안 해. <laughs> 다녀오라고 이렇게 입술을 이렇게 살짝만 움직여. 갔다 올게. 응. 야, 저기, 야, 우리나라 언니들도 있다, 야. 채원아, 가온아, 우리나라 언니들도 있어. 저 왼쪽에, 저쪽 방에. 한국말 들리는데? 저쪽에. 가서 물어봐, 알았지? 같이 놀고 있어, 친하게. 내일 또 만나자고 하고. 갔다 온다. 방금 괜히 두리안 커플 많이 만들었네. 젤리도 있어? 아니 이거? 갈까 이제? 가고 싶어? 아니면 더 놀고 싶어? 많이 놀았지? 말이 없어. 채원이 하기 싫다 억지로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이빨, 어, 채원이가 진짜 토끼 같은데? 가온이는 고양이 같은데? 토끼네, 토끼네. 가세요. 가세요, 빨리. 일기 써, 이 자식들아! 빨리, 이 자식들아, 이씨. 일기시 며칠 밀렸어, 이씨. 가온아, 채원아. 미끄럼틀 갔다 와, 미끄럼틀. 어. 채원아. 이채원. 이 새끼 아빠가. 이채원. 저거 갔다 와. 가온이랑 갔다 와.
<laughs> 재밌어? 완전 재밌어? 태어나! <laughs> 어땠어?
아, 무서워.
재밌어? 무서워? 한 번 더! <laughs> 한 번 더 갔다 오세요. 가온이, 이번에는 가온이랑, 가온아! 가온아! 일로 와봐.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이번에는 언니랑 순서대로 다 알았지?
오케이.
알았어. 갔다 와. 출발! 출발! 빨리 출발합니다. 출발!
야예,
채원아! <laughs> 가온아! 잠깐만! 그렇지! <laughs> 숨, 숨 잘 참았어? 물 한 모금 먹었어? 강수야?
아니요.
물 안 먹었어요? 아이. 자, 어때? 한 번 더? 한 번 더. 갔다 원 플러스. 채원이 너 왜 좋아해? 끝났는데 아쉬워해야지. <laughs> 저 겁쟁이, 이 겁쟁이 채원 자식. 끝났대?
네, 끝났어요.
아, 아쉽다, 아쉬워. 이채원 바보 같은 이채원아.
내일 아침에 또 하자, 내일 아침.
내일 아침에 또 올까? 아침에 또 오자. <laughs> 야, 이채원 너, 야, 겁쟁아. 어. 언제 나올 거야?
아니, 몇 초 만에 아빠한테 만났어요.
아, 한 십오 초?
십오 초?
응. 어, 잘가. 바이바이. 너 언제 나올 거야?
어?
언제 나올 거냐고.
쓰고 있는 건데요?
쉬고 있다고?
왜 쓰고 쓰고
쉬는 거 밖에서 해야지. 뭐 하는 거야? 자, 셰프 문제 내봐요. 문제 내봐요, 셰프.
밥이, 밥이 사이에 들어, 들어가면
밥이 모기 사이에 들어가면?
지읒. 힌트, 지읒.
죽.
정답.
<laughs>
두 번째 문제. 네, 자루는 자루인데 잡을 수 없는 자루는?
비읍, 지읒.
빗자루. 네.
그래서 콩밥.
채원이 맛있어? 롯데리아 햄버거랑 비교하면 어때?
롯데리아도 맛있다고 하는 거 아니야?
롯데리아가 더 맛있다고 대충 말하는.
음, 롯데리아가 더 맛있다. 가원이는 어디가 더 맛있는 것 같아?
맥도날드요.
맥도날드, 맥도날드. 아, 맥도날드는 그치, 맥도날드.
전 맥도날드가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근데 이거 두 번째로는 이게 맛있어요.
음,
맥도날드가 가장 맛있어요.
그래요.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뜨거워.
왜, 왜? 아, 뜨거워서 그런 거야? 아. 턱에 묻히고 먹는 거 봐라, 저거. 저 다 묻히고 먹는 거 봐라, 열 살 채원이, 이거.
아, 이거 뭐야.
어? 열 살 채원아.
아, 저 아홉 살이잖아요.
열 살, 열 살.
너 열 살이야.
삼 학년이 안 됐을 뿐 열 살이지. 그거 내 건데요?
잠깐 사진만, 사진.
어. 꿀 봐라, 꿀. 어? 저씨, 이게 어디 가요? 가원아? 뭐 하는, 뭐 하는 거야, 가원아? 가원아? 입술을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어디 보고 있는 거야? 왜 그러고 있어? 밥 안 먹어? 입맛이 없어? 안 먹어도 괜찮아, 배 안 고프면. 여기서 김치볶음밥 먹으니까 어때?
한국에 온 것 같아요.
한국에 온 거 같지? 맛있어? <laughs> 도망갈 것 같아.
도망가.
원숭이가 없네. 왠지 원숭이가 있을 것 같은.
얘들아, 여기 위에 올라가 봐.
왜냐면
오, 오, 점프하는, 와, 와, 오. 엄청 빠르네.
주세요.
엄청 빨라. 두 마리다. 와.
자꾸 너도 여기 와서 올라가 사진 찍어줄게.
온다! 온다! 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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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지?
아.
저거야, 저거.
가위바위보!
찌찌 빠빠빠무.
야, 이제 인사해. 야, 호텔한테 인사해.
근데 나 이겼다.
호텔, 호텔이랑
호텔 안녕. 호텔 안녕.
호텔 안녕.
안녕 그래.
호텔 안녕.
또 올게.
마지막 호텔 안녕.
어땠어? 어땠어? 인계라고? 어땠냐고?
좋았나?
응. 잤어?
응.
언제 잤어?
이렇게 눕기 전에.
이미 자고 있었어?
응.
그러면은 엎드렸을 때부터 잔 거야?
응.
엎드려서? 다시 누운 다음에는 깼어?
응.
또 잤어?
응.
또 잤어?
응.
누운 다음에?
응.
배 마사지 한 거 기억나? 배 마사지?
응.
이때는 안 잤네? 어, 잘 받았네. 일어나. 옷 입자. 집에 가자. 그러면 뭐 진짜 고양이 같이 하면 아빠가 봐줄게. 음, 별론데? 좀 비슷한데? 이렇게 치, 카메라를 치면 어떡해요. 좀 비슷하, 비슷하긴 하네. 비슷하긴 하네. 좀 심심한데? 고양이 치고. 고양이 세수하는 것도 있잖아, 세수. <laughs> 어, 비슷하다. <laughs> 비슷하네. 언제 이렇게 많이 봤어, 고양이를? 고양이가 애교 부릴 때도 있잖아, 이렇게.
아빠 이름은 아빠 옷을 뽑아야지.
야, 얘 고양이야. 고양이다, 고양이.
아빠 옷을 뽑으러 왔어요.
야, 고양이 왔어, 고양이.
아빠 옷을 뽑으러 왔어요.
고양이 왔다고, 가원아. 채원아. 아, 쟤 진짜 지가 고양이인 줄 아나 봐.
아빠의 옷을 뽑을 거예요.
먼지 다 묻었다, 세균이랑. 얘 큰일 났다, 이제.
양도 봤어요?
다시 한 번만 퍼즐 맞춰볼래?
퍼즐을 맞추자. 퍼즐을 맞추자.
퍼즐을 왜 맞춰? 쓰기 싫어서 지금 그냥 깨버리는 것 같은데?
아, 아니요.
근데 지금 사야 돼.
됐다. 연결됐어?
인천에 한국에 도착.
씨를 싸고.